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네, 다양한 정보와 다양한 감동이 있습니다.
TV 이웃 다정다감입니다.
지난 일요일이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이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까 부쩍 겨울이 가까워졌어요.
맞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풍성했던 들녘에는 이제 찬바람만 불고 울긋불긋 화려했던 산도 이제 부쩍 수척해졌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뭔가 좀 허전하고 아쉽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서 또 더 반가운 손님이 있습니다.
네.
이맘때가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손님. 자, 노경민 리포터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가운 손님을 만나고 오셨다고요?
네, 이제 슬슬 김장도 하고 월동 준비하실 때잖아요. 그런데 사람만 월동을 준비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음. 추운 시베리아에서 우리나라에 월동 준비를 하기 위해 찾아오는 반가운 손님이 있거든요.
네. 어,
뭔지 아시겠어요?
날갯짓을 하시네요?
월동하러 우리나라 왔으니까 철새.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올해도 어김없이 이 철새들이 우리나라를 찾아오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절, 대표 철새 도래지인 서산 천수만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어디쯤 오셨으려나? 오실 때가 됐는데. 제가 누굴 기다리냐고요? 이맘때쯤이면 저 멀리서 오시는 아주 귀한 손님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곳으로 마중을 나왔거든요. 어, 오실 때가 됐는데. 어? 전화가 오네. 어? 다들 왔다고요, 벌써? 아, 여기가 아니라고요? 제가 그쪽으로 빨리 갈게요. 와! 벌써 왔대요, 왔대! 아,
아, 누가 왔길래 저렇게까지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아, 귀여워라. 안녕. 사실 제가 그토록 애태우면서 기다렸던 손님들, 바로 이렇게나 예쁜 겨울 철새들입니다.
네, 철새였군요.
지금 이곳에 철새들이 온 거 맞죠?
예, 무지 많이 와, 와 있습니다.
무지 많이 얼마나 왔어요?
아, 지금 십오만 마리 정도 와 있어요.
십오만 마리요?
예, 예.
해마다 찾아오는 귀한 손님들, 철새들의 합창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맘때가 되면 천수만은 온통 철새들의 놀이터가 됩니다.
와, 작은 점처럼 보이는 게 다 철새들인 거잖아요.
네.
어, 꼭 모 심어 놓은 것 같아요.
그렇죠. 추수 끝난 들녘이 철새들로 빼곡하더라고요. 와, 새가 엄청 많아요.
아니, 처음에 얼마라고 그랬죠?
예.
몇 마리라고 했죠?
십오만 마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십오만 마리라고 제가 했을 때, 에이, 사실 말이 십오만 마리지 뭐 그만큼 나오겠어 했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저기 끝까지 꽉 찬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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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아니, 이 많은 새들이 대체 어디서 날라오는 거예요?
예, 이 새들은 그 시베리아 쪽, 그 러시아나 중국 북부 지역에서 대부분 날아오는 새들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추위를 피하고 또 먹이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남쪽으로 우리나라에 찾아오는 겁니다.
아, 아 근데 저는 우리나라도 되게 추운데 아, 대체 거긴 어, 얼마나 추웠다는 거예요?
예.
시베리아의 혹독한 추위를 피해 약 이천삼백 킬로미터를 날아온 겨울 진객들. 때론 비바람을 뚫고 때론 푸른 하늘을 벗삼아 긴 여정을 떠나왔을 텐데요. 귀한 손님 잘 대접하는 게 마땅한 도리겠죠?
그럼요.
우리 서산시에서는 새들이 편히 쉴 수 있게 이렇게 문온도 해놓고요. 그리고 이 논에 미꾸라지를 풀어줘서 많은 또 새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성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올해도 많은 철새들이 잊지 않고 이곳을 찾아왔다는데요. 좀 더 많은 새들을 가까이서 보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야, 진짜 예쁘다. 실제로 보니까. 제가 지금 뭘 보고 있냐고요? 바로 우아함에 그친 이 백조를 보고 있어요. 실제로 보니까 되게 예뻐요. 이야. 저의 로망이기도 한데요. 호수 위의 발레리나 백조가 눈앞에 등장했습니다.
와, 천수만이 그야말로 백조들의 무대가 됐네요.
네, 저 고고하고 빛나는 자태 좀 보세요. 마치 나보다 우아한 이가 누가 있으랴 뽐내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뭐 백조가 대접받는 이유 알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지금 저기 옆에 검게 생긴 건 뭐예요?
예. 예.
저거 혹시 백조는 아니죠?
어, 그러네요. 흰 백조 옆에 다른 새가 있는데요.
아, 백조가 맞습니다. 유난히 같은 백조입니다.
아니, 백조라고요? 하얗고 순결한 백조 이미지와는 좀 다른데요?
그러니까요. 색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어렸을 때는 저렇게 회색빛이 나는 깃털을 가지게 되고요. 어, 그 후에 이제 어미의 깃털을 가지게 됩니다.
아, 가운데 흰 새가 이제 어미 백조, 또 회색 새들은 어미 따라 여행길에 나선 새끼 백조들이군요.
네, 갑자기 동화 한 편이 생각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저 아이들이 그 동화 속의 미운 오리 새끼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실제로 존재하는 거였구나.
그렇죠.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동화입니다. 예.
미운 오리 새끼로 오해받을 만하네요.
하지만 우아한 백조로 변신할 날도 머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철새들이 들려주는 재미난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안데르센의 동화 못지 않은데요?
그렇죠?
와, 몰랐는데요.
예.
이 새를 보는 게 되게 재밌네요.
그렇죠?
네.
예. 예, 이번에는 재밌는 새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음, 어떤 새인데요?
저어새라는 새입니다. 예.
저어새요?
예.
어, 저는 이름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새인데.
그러니까요. 친숙한 이름은 아닌데요.
저쪽 저기 하얀 새 보이시나요?
어, 어, 예, 보여요.
보이시죠?
저기 끝에.
예, 예, 예.
어, 저 멀리 하얀 새들이 보이긴 하는데 저 새 맞나요?
뭐 보니까 백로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멀어서 자세히는 잘 안 보여요.
잠시만요. 자세히 좀 볼게요.
예.
어. 자, 이제 궁금해하신 저어새의 모습 잘 보이죠?
네, 근데 뭐가 재밌다는 거예요?
자, 부리에 주목하세요. 하얗고 기품 있는 외모에 좀 생뚱맞죠?
그러니까요.
어? 저 새, 부리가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예, 그렇죠?
네.
혹시 뭐처럼 생겼나요?
어, 주걱? 제가 보는 눈 좀 있죠?
그런데 정말 입에 주걱 하나 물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부리 끝을 보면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새의 정확한 이름은 노랑부리 저어새입니다. 천연기념물 이백오 호로 지정됐다고 해요.
네.
어, 부리가 주걱처럼 생겨가지고 물고기를 이렇게 부리로 저으면서 잡아먹게 이렇게 어, 생겼습니다.
아, 그래서 저어새.
예, 그렇습니다.
아까 보니까 막 이렇게 막 고개를 저어서 먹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신기하다. 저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예.
그러니까요. 부리로 진짜 노젓는 것처럼 이름도 참 재밌게 잘 졌어요.
그런데 주걱 모양 부리가 먹이 잡는 데 도움이 될까요?
안타깝게도 젓는 동안 다 도망가기 일수. 날카로운 부리에 비해 성공한 확률이 낮을 수밖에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사실 이 새는 먹이가 풍부한 갯벌에서 살았다고 해요. 휘휘 젓다가 걷어올리기만 하던 되던 시절엔 넓적한 부리가 유리했지만요. 물반 고기반이던 갯벌은 사라지고 부리도 천덕꾸러기 신세가 됐습니다. 멸종위기를 맞은 데엔 부리도 한몫했다고 할 수 있죠.
안쓰럽기도 하고 여기 와서라도 실컷 먹었으면 좋겠어요.
야, 와, 이렇게 보면 볼수록요.
예.
새들 저마다 이 매력도 있고, 아, 너무 귀엽고, 어, 빠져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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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희가 탐조 투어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 새들에 대한 아름다움도 느끼고 음.
네.
또 자연의 소중함도 이렇게 느끼고 가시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너무 좋네요. 그런데 이때 한가롭게 먹이를 사냥을 즐기던 새들이 일제히 날아올라 푸른 창공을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철새들의 화려한 쇼가 눈앞에서 펼쳐진 겁니다.
야, 이 새들이 무리지어 비상하는 모습 언제 봐도 가슴 벅차고 경이롭습니다.
그렇죠. 지구상에서 꺼져가는 귀하디 귀한 생명들. 제대로 지켜주지도 못한 이 땅이 뭐 그리 그리웠는지 겨울이 되면 수말리길 마다 않고 우리를 찾아오는데요.
그들이 보여주는 감동의 드라마에 가슴이 울컥하더라고요.
이 모습 오래도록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어, 비가 내리네요.
네, 지난 주말 비가 내렸잖아요.
이 비가 내리면 새를 보기 힘들지 않나요?
더 많은 새를 보고 싶은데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문제 없습니다. 이곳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면요, 다양한 새들을 보고 공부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전시관 안에서라도 새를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래요. 이 버드랜드 어떤 곳인지 궁금했었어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철새들이 환영 인사를 건넵니다. 비가 와도 손님들이 많이 오셨죠. 이곳에선 철새들의 생태에 관한 이모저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청둥오리는 이만하고, 야, 기러기는 이만하네? 야. 제가 야외에서 망원경으로 새를 봤을 때는요, 어떻게 물고기를 먹는지 또 어떻게 날개짓을 하는지는 볼 수 있었는데요. 또 이게 비록 살아있는 새는 아니지만요, 부리의 모양이라던가 날개의 느낌이라던가 어, 크기라던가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중 유독 제 시선을 빼앗은 녀석, 비오리 수컷인데요. 말끔하죠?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빗질도 안 한 듯한 암컷. 참 안 어울리는 한 쌍이죠.
네, 재밌네요.
또 얼굴에 태국 무늬를 칠한 듯한 가창오리. 명성만큼이나 멋진 외모를 자랑하더라고요.
뭐 가까이서 보니까 오리들이 참 멋쟁인데요.
그러니까요. 조류계의 패셔니스타라고 해도 되겠어요.
와, 송곳부리 도요? 아, 귀엽게 생겼다. 여기는 여름 철새들이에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다리도 길고 뿌리도 가늘고 길고 길쭉길쭉하니요. 아, 새가 부러운데요? <laughs> 천수만의 여름 또한 겨울 못지않은 장관을 연출한다고 해요. 다양한 철새들이 남쪽에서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어, 도요새들도 많이 오나 봐요.
네, 이 많은 새들을 볼 수 있는 천수만. 그야말로 철새들의 낙원이라고 할 만하죠. 수십만 마리의 생명이 온 천지를 펄럭이며 하늘을 가르는 광경. 가슴 벅찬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지금도 천수만에는 철새들의 합창교향곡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노랫소리 놓치지 마세요.
네, 우리 지역을 찾아온 귀한 손님들 잘 만나봤습니다.
네, 철새들의 아름답고 우아한 자태, 특히 군무는 언제 봐도 큰 감동을 안겨주는데요.
음, 그러니까요.
이 시간 천수만의 철새 이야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스튜디오에 이완섭 서산시장 함께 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장님, 올해도 어김없이 정말 또 많은 철새들이 천수만을 찾았군요.
예, 뭐 늘 매년마다 찾아오는 철새, 아까 뭐 화면에 나왔습니다만 올해도 한 백여 종 개체에서 한 십오만 마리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 중에는 이제 황새, 천연기념물, 어, 백구십구 호면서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에 해당됩니다.
네네.
황새도 찾아왔고요. 어, 또 어, 노랑부리 저새도 아까 나왔었죠. 또 큰 고니, 백조라고 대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새가 큰 고니입니다.
네.
네.
아, 이런 그, 어, 새들이 또 왔고, 흑두루미가 또 왔었어요.
네.
음.
예, 아직도 뭐 지금 있습니다만은, 어, 이번에 우리 천수만에 찾아온 진객들 중에 이 흑두루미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 흑두루미가 원래 이제 일본에 주로 이제 월동을 합니다.
네. 어, 그래요?
가고시마현의 이시, 이즈미시에서 월동을 많이 하는데, 우리 서산에는 이제 북상을 하면서 내년도 한 삼월, 사월에 원래 가다가 잠깐 들리는 친구들인데, 이번에 우리 서산에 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아니, 시장님께서 마치 조류 전문가처럼 이렇게 저희한테 설명을 해 주셨는데, 아니, 평소에도 새 좀 관심 많고 좋아하시나 봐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예, 새도 좋아하고 동물들 다 좋아합니다. <laughs> 어, 이번에 그 노경미 리포터가 이게 자료 화면을 보니까, 어, 진객들도 못 보고 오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침 주말에 비가 와가지고.
아, 다 못 봤군요, 귀한
음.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좀 영상을 좀 준비를 해왔거든요.
손님들은.
네.
어, 시장님
예,
아,
영상을 준비를 해오셨다고요?
예, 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laughs>
어, 보면서 좀, 네, 이야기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새들인지 직접 소개를 해주실까요?
음,
예, 지금 보시는 새가 이제 황새거든요.
음.
음.
아, 이 황새는 천연기념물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구십구 호이면서 멸종위기 일 급에 해당되는 그런 새가 되겠습니다.
네네. 우리 민족과 함께 해온 그런 소중한 새죠.
예.
황새라고 해서
네.
예.
노란색인 줄 알았는데 하얀색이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우리 뭐 옛말에 황새에 대한, 아, 흑두루미가 또 나왔는데요.
네.
네.
음.
흑두루미가 이번에 우리 천수만을 찾아온 진객 중에 진객이 되겠습니다.
어,
음.
아, 참 발견하기 어려운 새이고, 잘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목 이하로 검은색이 이렇게 돼 있어서 흑두루미라고 하고 있고요.
그러네요.
와, 흑두루미를, 네.
음, 천연기념물 이백이십팔 호면서 멸종위기 이 급에 해당되는 그런 새가 되겠습니다.
네.
네.
예.
함께 날아가니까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예. 이 흑두루미는 이제 우리 천수만에서도 자주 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보기 어려운데, 올해 특별한 손님을 오셔서 오셨다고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네.
<laughs> 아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만큼은 꼭 찾아가서 눈으로 봐야겠네요. 네.
예, 예. 이 가창오리가 좀 이렇게 화면에 나왔는데요.
정말 장관이죠.
예, 정말 이 하늘을 수놓는 장관은 가창오리 떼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요즘에는 조금 이제 개체수가 줄어들긴 했습니다만은 뭐니 뭐니 해도 겨울 철새에 하늘을 수놓는 이 가창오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네. 아, 정말 멋진 광경을 화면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예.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노경민 리포터도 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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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창오리 때도 보고 왔어요.
아니요, 제가 정말 가창오리 보려고 기다려다가 <laughs> 비가 오는 바람에 못 봤거든요.
음.
근데 시장님께서도 준비를 해주셔서 저와 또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귀한 손님들도 찾아왔지만 아쉽게도 이제 전체 개체 수는 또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철새들이 천수만을 찾을까 시장님께서도 좀 고민이 되시겠어요?
네. 음.
예. 이 새들도 먹어야 삽니다. 아, 그래서 이 먹잇감이 풍부해야 철새들이 많이 오는데, 어, 아까도 뭐 자료화면에 나왔습니다만은 이 무논 조성이 돼 있고 거기서 새들이 이렇게 부리를 저으면서 먹잇감 찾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서식지를 잘 보호해야 되고요. 그리고 먹잇감이 풍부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서식지 보호라든가 생물 다양성 관리 계약을 환경단체라든가 이런 분들하고도 맺어서 이 먹잇감을 충분히 제공해주는 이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서산시에서 연간 그 예산으로만 들어가는 것도 한 육억여 원 가까이 들어가거든요. 어, 그래서 앞으로 이 철새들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먹잇감이 풍부한 아, 이런 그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미꾸라지를 뭐 이렇게 먹잇감으로 준다든가 이 벼, 알, 낫, 낫, 어, 벼, 낫갈들 이런 <laughs> 발음이 잘 안 되네.
네. 나달들, 네.
<laughs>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풍부히 제공해 주는 것이 이 철새들을 많이 오게끔 하는 아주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무논도 조성하시고 철새들이 서식하기 좋은 장소, 그야말로 철새들의 낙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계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철새들 직접 이제 가까이에서 보고 싶으실 텐데 이 철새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마련이 돼 있다고요?
네.
예, 제가 이제 철새 탐조 프로그램이 있어서 어, 금년 십이월 십삼일까지 토요일, 일요일 오시면 직접 이십오 인승 이런 버스를 타면서 바로 이제 간호로 주변을 돌아보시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또 지금 화면에서 보셨던 흑두루미라든가 황새 음.
음. 아, 네네.
이런 진귀한 철새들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뭐 해설도 들으면서 버스 타면서 편하게 또 볼 수 있으니까 꼭 찾으셔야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이 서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철새 도래지이자 생태환경도시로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음. 네.
앞으로도 다양한 계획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물론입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조성하고 있는 서산 버드랜드 내에 아까 조류 박물관이라든가 또 퍼디 영상관이 있습니다. 입체적으로 이렇게 철새들의 어떤 군무라든가 모든 이런 이 부분들을 갖다가 살펴볼 수 있는 어, 퍼디 영상관에 오셔서 그런 애니메이션도 보고요. 또 철새 전망대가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사-, 조망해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생태 탐방로라든가 아, 여러 가지 그, 어, 조류 사파리, 그다음에 버드파크 이런 부분들까지 조성을 해서 내년부터는 더 알찬 모습, 발전된 모습으로 아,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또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좋은 추억거리를 남겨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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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화면으로 만나봤지만 꼭 음. 찾아서 네, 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오늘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TV 이웃 다정다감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방송 정보는 KBS 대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수학능력 시험이 있었습니다. 지금 시간쯤에는 이제 다 끝이 났을 거예요. 네.
네, 수험생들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C'est la